동영상을 이백 개 넘게 본다? 아, 저는 이거 좀 어렵다고 <laughs> 봅니다. 그리고 솔직히 우리 그냥 만화책도 한 권 보기 힘든데 그 이론, 어려운 그 이론책을 한 권도 아닌 다섯, 여섯 권을 봐야 된다? 저는 솔직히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외부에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많게는 육십만 원, 칠십만 원씩 돈을 들여서 강의를 사고 책을 사고 일도 이해 못하고 그거 버리시고 또 저한테 오시는 거예요. 이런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실수 저지르지 마시고요. 우선 그런 거 고르기 전에, 그런 강의나 이런 거 고르기 전에 전취모 스터디 그룹을 한번 경험해 보세요. 사 주가 지나서 나랑 맞지 않으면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유가 뭐냐면, 그런 영상, 외부에서 사백, 그 이백오십 개 되는 그런 영상, 그리고 좀 동영상 강의 이런 거 듣고 이해되시면 거기서 공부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그런 거 비싼 돈 주고 그런 거, 예, 보시고 그런 책으로 이제 이렇게 보셔서 이해 안 되시고 동영상 강의 못 보시면은 그 돈 그냥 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 버리시고 또 저한테 오시, 오십니다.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저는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릴 테니까 우선 그런 돈, <laughs> 그런 돈 좀 아까우니까 그거는 나중에 쓰시고요. 저한테 와서 전취모 스터디 그룹 우선 먼저 경험해 보시고, 아, 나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하시면 그때 가서 비싼 거 구입해서 하세요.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시스템을 좀, 예, 만든 거예요. 저는, 어, 뭔가를 이렇게 할 때 제 입장에서 생각하기보다는 우선 공부하시는 입장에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공부하시는 입장에서 어떤 방법이 좀 더 도움이 될까? 그거를 생각하는 과정에서 딱 나온 게, 그래, 딴 데서 한 사십, 뭐 적게는 이십만 원, 많게는 막 오륙십만 원 이렇게 쓰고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 예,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이거다. 우선 나를 경험해보고 전취모 스터디 그룹을 경험해보고 맞지 않으면 나는 환불해드리고 그 돈 가지고 외부에서 다른 뭐 있잖아요. 유명한 그런 업체들, 그런 업체들 거를 이제 하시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려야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거기서 쓸 돈 저한테 먼저 쓰셨다가 맞지 않으면 제가 드릴게요. 거기 가서 그거 사세요, 그때는. 자, 그래서 전취모 스터디 그룹 가입하시고 사 주 후에 나 이게 아니다 생각하, 내가 이게 아니다, 내가 정말 이게 아니다, 이거 나랑 맞지 않는다 하시면 제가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리겠습니다.